안녕하세요. 자, 동구복지관의 요통교실을 수업을 하고 있는 권영민 강사입니다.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정에서만 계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깨통이라든지 요통에 좋은 운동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잘 실천하셔서 주에 한 3에서 4회 정도 꾸준히 하시면 우리 척추 건강이라든지 근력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네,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집에 밴드라든지 또는 수건이 있으면 수건을 이용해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수건을 어깨 넓이 정도 잡으셔서 자, 머리 위로, 자, 이대로 어깨에 힘이 들어갈 정도 짧게 한번 늘렸다가 돌아오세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후, 다시 들어오시고 다시 들어 마시고 후, 세 번 들어 마시고 후, 네 번 다시 들어 마시고 후, 네, 바로 들어오세요. 다시 어깨 넓이 정도로 잡으셔서 머리 위로, 자, 옆구리를 늘려보실 거예요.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자, 먼저 오른쪽으로 후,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후, 다시 들어 마시고, 이때 자, 팔만 이렇게 가지 않도록 자기 머리랑 어깨랑 옆구리가 다 늘려줄 수 있도록 후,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네, 바로 들어오세요. 자, 이제는 수건으로 자, 두 발을 모으셔서 발바닥에 걸어보세요. 자, 이대로 다시 한번 상체 늘려주시고, 자, 내쉬면서 팔꿈치를 약간 옆으로 여셔서 배꼽을 당기셔요. 자, 그대로 앞으로 후 숙여볼게요. 그러니까 뒤에가 좀 늘리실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여셔서 후, 다시 들어 마시고 배꼽 쏙 당기세요. 내쉬면서 후, 네, 다시 들어 마시고 후. 잘하셨어요. 예, 여기까지. 그 다음에 누워서 하는 걸로. 자, 이제는 자, 머리 뒤로 수건을 머리 뒤로 넘기셔서, 자, 꼬리뼈를 엉덩이를 살짝 굴리셔서 배에 힘 주시면서 누워볼게요. 힘드신 분들은 그냥 옆으로 누우셔도 됩니다. 자, 이대로, 자, 팔에 팔꿈치에 너무 힘을 준다든지 목에 강하게 꺾인다든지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합니다. 자, 이때 배에 들어 마시고 후 배꼽 당기시면서, 자, 상체를 후 이렇게 볼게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넷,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섯, 들어 마시고 내쉬고 후. 여섯, 마시고 내쉬면서 후. 일곱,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여덟, 마시고 내쉬면서 후. 아홉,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열, 예, 바로 들어오세요. 자, 이제는 다리를 한번, 자, 기역자로, 자, 기역자로 들어 올리셔서, 자, 발등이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발 뒤꿈치가 톡 내려가지 않도록, 자, 우리 기역자로 정확하게 세운 상태에서, 자, 힘드신 분들은 머리 바닥에 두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상체를 한번 일으켜 볼게요. 자, 이대로 자기 머리, 무릎 높이 정도로 해서 그대로 뻗습니다. 잘했어요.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그렇죠. 자, 들어 마시고 배 힘 주시면서 후. 다시 배꼽 당기세요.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고 후. 일곱, 마시고 후. 여덟, 마시고 후. 아홉, 마시고 후. 열. 잘했어요. 다시 무릎 접으셔서 바로 들어오세요. 자, 머리 뒤로 다시 넘기셔서, 자, 만일에 다리를 기역자로 올리셔서 뻗는 게 힘드신 분들, 또는 자, 뻗었을 때 허리가 너무 이렇게 뒤로 꺾이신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자, 그대로 다시 무릎 잡으셔서 터치 해볼게요. 발끝 터치. 하나, 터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꼽 당기세요. 후, 아홉, 후, 열, 예, 바로 들어오세요. 자, 이때도 자기가 가능하시면 상체를 일으킨 상태에서 터치, 터치 하셔도 가능합니다. 네, 바로 들어오세요. 네. 자, 이제는 우리 밴드를 한번 이용해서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밴드를 길게 잡으세요. 자, 길게 잡으셔서 우리 팬티 라인 선 위에, 자, 팬티 선 라인 위에 한번 걸쳐볼게요. 자, 엄지손가락에 사이에 넣으셔서 조금 탄력 있게 잡았으면 좋겠어요. 자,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골반 넓이 정도로 벌리셔서, 자, 자기 꼬리뼈를 살짝 감으세요. 자, 감은 상태에서 자, 천천히 엉덩이를 한번 들어 올리실 거예요. 자, 팬티 라인 선이 자, 감지 않으시고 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손에나 자, 발바닥 꾹 눌러줍니다. 자, 이대로 엉덩이를 조금 더 들어 올리셔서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엉덩이를 계속 쪼고 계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자, 내려오실 때 등부터 천천히 척추 한 마디 마디 짚으셔서 마지막에 꼬리뼈 내려놓으세요. 자, 그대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접으셔서 자, 정강이를 감으셔서 잠시 스트레칭 할게요. 들어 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고. 예. 자, 이제는 양손을 옆으로 한번 벌려볼게요. 그대로. 자, 조금만 우리 스트레칭 해볼게요. 자, 두 무릎 모은 상태에서 자, 무릎을 오른쪽 겨드랑이랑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자, 발이라든지 정강이가 바닥에 내리지 않습니다. 시선은 반대쪽 손등 바라보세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해서 시선은 반대쪽 손등 바라보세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겨드랑이 뜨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꾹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네, 정면으로 들어오셔서 잠시 접으셔서 가슴 쪽으로 살짝 끌어당길게요. 들어 마시고 내쉬고. 네, 바로 들어오세요. 자, 그대로 천천히 옆으로 누우셔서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